정책에 관심 많은 대학생이 기발한 아이디어를 제안합니다.
대통령님처럼 국가를 위한 정책에 관심이 많아서 행정학을 공부하고 있는 홍석원이라고 합니다. 정책에 관심이 많으신 대통령님께 향후 소비 쿠폰 활용 방안으로서 좋은 경제정책을 하나 제안드리고 싶어서 자리하게 됐습니다. 지방 상권 활성화에서 중요한 건 결국 수도 중심의 인구가 지방으로 이동하는 것일 텐데, 저는 소비 쿠폰의 지역화폐가 가진 발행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라는 특성이 수도의 인구를 지방으로 이동시켜서 지방의 상권을 활성화시키는데 아주 핵심적인 정책 수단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서울 사는 청년들한테 전라도 여행 가라고 전라도 지역화폐를 주는 방안인데요. 정부의 소비 쿠폰 제도를 통해서 여행을 유도할 수가 있게 됩니다. 국내 여행 지출액을 보면 약 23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정부가 10만 원이라는 재정을 투입했을 때 23만 원의 소비 창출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예견할 수 있고, 또 청년의 높은 소비 성향까지 고려해 봤을 때 투입 대비 효과가 매우 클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늘 좋은 정책을 위해서 연구해 주시는 대통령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대한민국 청년으로서 정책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아주 훌륭하십니다. 우리가 한번 세부 설계를 해가지고 그건 한번 해볼 만한 정책 같습니다.
지금 내년 예산에는 편성되어 있지 않지만 이 즉석에서 좋은 아이디어를 주셨기 때문에 문체부하고 협의해서 올해 예산 사업으로 내년에 반영해 보겠습니다.